지난달 25일 안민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공동주택관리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함에 따라 전국 지자체가 경비원, 환경미화원 근무환경 개선을 위해 예산을 지원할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이에 따라 폭염과 한파 속에서도 냉난방기 없이 근무하던 경비원 등의 열악한 근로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계획을 정부가 방조하고 있는 데 대해 안민석 의원은 날선 논평을 쏟아냈습니다. 안 의원은 앨리슨 교수 같은 핵원자력 찬성론자를 집권여당이 불러 강연을 들은 것은 부적절했다며 방류에 찬성하는 결론을 정해놓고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지난달 16일 학자금 무이자 대출법이 국회 교육위를 통과했습니다. 안민석 의원을 비롯한 민주당 교육위 의원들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법안 처리에 반발해 표결에 불참한 가운데 이같이 처리했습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 2022년 기준 소득이 연봉 2,528만 원 이하인 청년들에게는 학자금 대출이자가 면제됩니다. 안민석 의원은 경기도 과밀학급 문제의 해결을 위한 국회 토론회를 열어 관계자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지난달 10일 열린 토론회에 임태희 경기도교육감과 도내 국회의원 및 도의원들, 학교 관계자들과 학부모가 참석한 가운데 안 의원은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서는 결국 법을 바꿔야 한다며 과밀학급 해결법 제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오산 소식입니다. 안민석 의원은 초평동 학부모를 만나 초평동 중학교 설립 추진의 경과를 설명했습니다. 안 의원의 시민소통 프로젝트, 일명 찾아가는 의원실의 일환입니다. 지난달 13일 열린 이 자리에서 안 의원은 초평동 내 중학교 설립에 차질이 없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원일중 운영위원회와 학부모회는 지난달 10일 안민석 의원 지역사무소에 방문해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원일중 운영위 관계자 등은 오산 교육환경에 대한 안 의원의 꾸준한 관심과 교육여건 개선을 위한 예산 유치 등 공로에 감사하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안민석 의원은 지난달 23일 풍농물류창고 관련 보행자 안전대책 마련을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안 의원은 풍농의 미온적인 태도를 무책임하다고 평가하는 한편 이권재 시장과 풍농 측의 만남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안민석 의원은 양산동 행복마을 정원 가꾸기, 오픈주막 예술장터 체험마당, 초평동 청보리 축제, 자원봉사 박람회, 다나 한마음 축제 등 오산 주민과의 지속적인 만남 기회를 가지며 소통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이상 언제나 오산 시민편 안민석 5월 의정활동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오민주입니다. 감사합니다.